안녕하세요, 꼭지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구일 화요일, 음, 영상 시작할게요. 월요일날 또 개인적인 일로 영상을 못 만들었더니 시장이 아주 다이나믹하죠. 월요일날은 무지개 같은 하루였다면 오늘, 오늘 하루는 굉장히 찬란했죠. 일단 코스피는 이 점 육일 퍼센트 오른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줬고요. 코스닥도 일 점 삼팔 퍼센트 오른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오늘은 원래, 음, 스마트폰 섹터를 좀 다뤄보려고 그랬는데, 뭐 카메라 쪽, 뭐 전장 사업이니까 카메라도 카메라 섹터를 좀 다뤄볼까 하다가 갑자기 기아차 이슈가 있었죠. 기아차 이슈가 있어서 애플카 생산설 이런 게 있어서, 어, 자동차 부품, 전장 이런 쪽으로 조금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일단 오늘 주가 흐름 좀 볼까요? 현대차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 이십육만 천오백 원 팔 점 오일 퍼센트 오른 채 마감이 됐고, 기아차가 오늘 십육 점 육사 퍼센트가 올라서 팔만 삼천사백 원. 그리고 시간에 앞전 영상에도 제가 알려드렸지만, 음, 십 퍼센트 오른 상한가를 갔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내일 시장에 대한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자동차 부품주 위주로 영상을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이게 루머든 애플과 기아차의 어떤 전기차 생산에 대한 게 루머든 루머가 아니든 내일 아침 시장은, 음, 꽤 상승 무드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겠죠. 현대차, 기아차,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한온, 만도, 에스티모티브, 뭐 최근에 흐름이 좋은 에스엘까지 어, 잡을 수 있는 종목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이 종목을 뭐 시작, 기아 같은 경우는 내일 시작이 꽤 높게 상승을 한다면 이거를 추격 매수하는 게 과연 옳은 일일까, 잘하는 일일까 고민을 좀 해야지만 되겠죠. 이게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떠서 올라간다면 뭐 십 퍼센트 이상만 돼도 좀 놀라운데, 오늘 숫자를 보면 내일 이십 퍼센트 이상 떠오를 수 있기 때문에 추격 매수를 하더라도 아주 조금만 하시는 게 좋고요. 음, 그 루머가 사실이라면 더 오를 테니까 어, 혹시 모르니까 하는 마음으로 한 사분의 일 정도 투자해 보는 거 아, 근데 이것도 좀 두렵긴 한데 그러다가 떨어지면 좀 가슴이 많이 아플 테니까 아무튼 도전적으로 그렇게 해볼 수 있다. 근데 너무 오르면 솔직히 따라잡는 건 쉽지 않을 것 같다. 뭐 다들 이렇게 한 네 종목 정도는 다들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일 시장 분위기는 분명히 네 종목이 다 떠서 시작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오늘 공부해야 되는 한온, 만도, 뭐 에스엔티 모티브, 그다음 에스엘, 그 밖에 몇 종목들을 좀 볼까요? 그리고 한국단자, 뭐 계양전기, 센트랄모텍 이 정도 음, 우리가 좀 같이 좀 보고 있다가 이게 어차피 공시가 또 뭐 논의 중이다, 뭐 그런 내용 없다 이렇게 나오면 또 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때 가서 어떤 매수 타점을 보고 우리 꼭지 매매에서 어떤 매수해야 되는 자리라면 조금 매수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어떤 시장 대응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하고 있으셔야 되겠어요. 분명히 시작하자마자 오전장부터 굉장히 급한 상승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추격 매수 하시기보다는 조금 기다리면 조정 구간이 있을 수도 있다. 아, 그런데 이게 모르죠. 뭐 끝을 안 주고 끝까지 올라갈 수도 있을 테니까 이런 늘 걱정이 있죠. 그러면 뭐 우리 게 아닌가 보다. 다음 기회에 이렇게 지켜볼 수밖에 없고, 차라리 그럴 때 오히려 반대급부로 엘지전자가 애플과 어떤 전장사업을 하려고 했었던 게 있었기 때문에 엘지전자는 오히려 좀 밑으로 흐를 가능성이 있죠. 기아차 애플이 사실이라면 얘는 아래쪽으로 흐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조금씩 뭐 흐름 자체가 나쁘진 않으니까 조금 담아보는 것도 하나의 다른 방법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내일 장 너무 음, 흥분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잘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현대차 종목을 좀 볼게요. 현대차 같은 경우는 저희 선에서는 이제 우선을 끝냈고, 어, 특별한 흐름이 없죠. 좀 지켜보면, 어, 우선을 차후에 좀 지나다가, 음, 뭐 언젠가는 고점을 돌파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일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갑자기 뛰어오른다고 당장 사기가 봐야겠어요. 내일. 기아차 역시 똑같습니다. 기아차 역시 지금 오꼭지 중이기 때문에 얘는 그나마 계속 꼭지를 바꿔갈 수 있으니까 조금 매수를 하는 거 괜찮은 정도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지금은 고점이라는 거 분명히 알고 대응을 하셔야지만 됩니다. 아시겠죠? 모비스, 모비스도, 음, 모비스도 그래요. 지금 저희 채널 오 선째 오 선 조정 중이고, 어, 조금 지나서 다시 하나의 파동을 만들면서 올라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내일 상황이 바로 오선을 끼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얘도 솔직히 장담 못 하겠어요. 현대위아, 현대위아는 저희 채널에서의 어떤 매수선을 가지고 있긴 한데 얘도 굉장히 많이 올랐죠. 주가 흐름을 보면 거의 꼭대기에 있기 때문에 월봉으로 보면 아직 좀 아래쪽이기 때문에 이게 흐름이 꼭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단기적으로 너무 고점이라는 거. 그렇지만 우리가 구만 천오백 원이라는 매수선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구만 천오백 원 돌파 시 매수를 해도 좋은 구간이니까요. 위아는 음, 최근에 뭐 열관리 시스템 이런 걸 뭐 했다고 기사가 난 게 있죠. 제가 뭐 기사를 따로 준비해 놓진 않았지만 제 자동차 섹터는 잘 모르는데, 일단 자동차 섹터는 크게 네 가지 차체에 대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구동, 차를 움직이거나 세우는 데 필요한 구동장치, 뭐 모터라든지 브레이크, 제동, 모터 이러한 게 있는 것 같고, 또 하나 이제 전장, 전기 장비에 전기 장치가 있고 뭐 자잘한 부품 이런 게 있을 거고요. 음, 또 하나는 이제 열관리, 배터리가 들어가면 뭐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아도 열관리가 필요하겠지만 에너지 관리, 열관리, 쿨링도 해야 되고 뭐 이러한 거, 이런 쪽에 지금 현대위아가 뭐 테슬라 이후 두 번째로 뭐 열관리 시스템을 개발했다는 이런 기사를 제가 본 것 같아요. 우리가 구동 쪽에서 내가 제가 이걸 빼먹었는데 에스엔티 모티브, 음, 이런 게 좀 있죠. 모터를 만드는, 이게 또 이제 계양전기는 좀 다르지만 뭐 어차피 모터 구동하는 데 쓰는 모터는 아닌 것 같고, 이러한 거 좀 알고 계시면 좋겠다. 음, 이런 정도. 제가 아는 수준이 좀 작으니까 급하게 영상을 만들려고 보다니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그 다음에 한온 시스템 뭐 부품, 어, 또는 뭐, 어, 부품이죠. 대부분 이제 여기 뭐 우리 산업도 있다, 뭐 한온 시스템, 열관리, 아, 내가 제가 업종을 제대로 공부를 많이 하지를 못해서 죄송한데, 아무튼 자동차 부품은 전기차 부품 쪽에 관련이 있는 업체 중 하나다, 부-, 종목 중 하나다고 보시고, 저희 채널 삼선을 만들어 놨고, 어, 사선을 찍고 다시 내려와서 조정받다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한온은 차트가 좋잖아요. 음, 거래량도 좀 있고요. 튀어 올랐다 조정받고 다시 튀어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게 좀 가지고 있어서 특별한 이슈가 없었더라도, 없었더라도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또 삼성 근처에 붙어 있으니까 이런 차트 모양을 좀 가지고 있죠. 음, 한온 괜찮을 것 같고요. 만도도 저희 채널에서, 만도도 좀 최근에 급하게 올라가긴 했지만 삼선 만들어 놓고 조정받고 뭐 다음에 또 파동을 다시 한번 파동을 하나 둘 셋 만들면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내일 얘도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고, 저희 매수선은 팔만 구천 원을 돌파하면, 어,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월봉을 보면 음, 두 번째 선, 월봉을 보면 이 선이 전 고점이었기 때문에 이, 이 선이요. 이 부분이 매수였던, 매수를 해도 좋은 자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얘도 튀어 올라갈 충분한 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량도 분명히 있고, 이게 전고점의 어떤 위치니까 튀어서 다시 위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엔티모티브 아까 말했지만 이제 모터, 전기 모터를 하고 있는데, 얘는 저희의 어떤 매수선 자리가 전고점 위치랑 비슷해서 하나 둘 셋, 우리 채널에서 어떤 파동상 요렇게 세 번의 상승을 겪고 다시 파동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매수 자리가 생겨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금액이 이쪽을 보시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겠군요. 이 자리가 오만 육천이백 원, 오만 육천이백 원을 돌파했던 이 자리가 저희 채널에서 매수 선이었겠죠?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정확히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처음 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그냥 그런가 보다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설명할 힘이 없어요. 지금 오늘 또 제가 지쳐가지고.
에스엘은 최근 오늘이죠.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이게 램프를 만드는 회사인 것 같은데, 음, 저도 지금 전장 하다가 발견하고 깜짝 놀랐던 이런 회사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이만 얼마죠? 이만 사백 원이 매수선이었는데 지나쳐 버렸고요. 이제 뭐 사선 사꼭지 만들고 가기 때문에 뭐 사선 찍고 오선 만들어야 되니까 계속 달려갈 수 있는 힘은 아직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큰 거래량과 함께 상한가를 찍었기 때문에 힘이 충분히 있겠죠. 이런 종목 잘못 따라 붙으면 물릴 수 있는데, 뭐 저희 매수선 자리는 전고점 정도의 자리, 저기 끝자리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지 않겠나. 음, 이런 자리까지 한번 도전을 하려 이만 육천오백 원 이 정도까지 도전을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네요. 최고점을 도전할 수도 있겠네요. 음, 에스엘 음, 좀 보겠습니다, 내일. 그리고 커넥터 만드는 저희가 이걸 아까 놓쳐놨군요. 따로 없네. 한국단자, 한국단자 같은 경우도 저희 매수는 칠만 삼천삼백 원이죠. 뭐 고점에서 저점을 찍고 파동 계산을 짧게 짧게 해서 어떤 세 개의 파동, 다음 다시 한번 세 개의 파동, 요렇게 보는 게 저희 채널의 기본 매매법입니다. 뭐 잘 모르시면 모르실 수도 있고요. 월봉으로 보면 최근 전고점을 돌파했었던 자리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의 어떤 금액이 어, 나쁜 상태는 아니다. 물론 급하게 상승을 했지만 어떤 거래량도 충분하고 이러니까 앞으로 힘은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단자 뭐 상승 패턴 자체는 뭐 조금 거의 삼, 오, 오 파, 그리고 이제 흐르는 파동 생길 수도 있는 자리이기도 한데 제가 볼 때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기양전기 뭐 자동차 모터, 여기도 모터긴 한데 이게 뭐 구동 모터는 아닌 것 같은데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공부가 조금 부족해요. 급하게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저희 채널은 이날이죠. 이날의 종가인 사만 팔천삼십오 원이 어, 어떻게 보면 매수선인데 매수선 안으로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게 삼선 찍고 뭐 사선, 오선을 다 만들고 오선 조정을 받고 있는 중에 이런 이슈가 터졌죠. 그래서 거래량을 보면 이때부터의 거래량이니까 이 밴드 안에서 어, 좀 요동치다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모양을 가지고는 있어요. 월봉을 보면 음, 글쎄요, 월봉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종목도 우리가 매수를 고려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센트랄모텍, 이거 뭐 볼 스크류라고 하는데 알루미늄 컨트롤러 뭐 이런 거 좀 보실래요? 저는 이게 잘 모르니까, 자동차에 대해 잘 모르니까 볼 스크류하고 알루미늄 control arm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좋아질 일만 남았다, 이런 리포트가 최근에 나왔었죠. 어, 그리고 뭐 타점을 보면 저희 채널에서는 음, 이 가격이 얼마죠? 삼만 구천이백 원 돌파 시 매수 가능한 자리이긴 한데 지금 밴드는 이날 터졌으니까요. 뭐 여기서 여기 정도 안에 출렁출렁 할 수 있는 자리를 좀 가지고 있죠. 그리고 월봉으로 보면 음, 괜찮을 것도 같죠? 상승할 여력도 좀 남아있고, 어, 고점이 조금 높긴 하지만 도전할 가능성이 사만 육천, 사만 칠천 원 정도? 사만 육천칠백오십 원 조금 멀긴 한데 뭐 도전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음, 갈 수도 있겠죠? 한 방에 가긴 좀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자, 그리고 뭐 여러 개가 있겠죠. 뭐 이 자동차 부품 아까 말했던 네 개 말고도 뭐 자율주행 라이다도 있을 거고, 뭐 반도체, 엠엘씨씨, 뭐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뭐 다 있겠지만, 어, 엠엘씨씨 뭐 제가 늘 말씀드린 삼성전기, 삼화콘덴서, 아모텍 이런 종목들도 좀 보시고, 제가 이렇게 밑에 부분은 솔직히 잘 몰라서, 그나마도 잘 몰라서 뭐 찾아보지 못해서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뭐 찾아보니 뭐 삼영전자도 있고 평화정공, 아비코전자, 뭐 이러한 종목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만 연관성이라든지 전기차에 대한 연관성이라든지 이런 건 제가 잘 알지 못해서 이런 종목 그냥 있구나 이렇게 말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내일은 너무 장 초반에 급하게 튀더라도 조금, 그러니까 조금 들어가시는 상관없지만 몰빵은 절대 안 된다는 거. 이게 갑자기 이슈가 저번 현대차 애플처럼 이슈가 가라앉으면 굉장히 또 마음고생하시면서 오래 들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셔서 어, 매수 매매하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